새내기의 초코에몽.
세터, MT, 술자리, 과제, 숙취. 아, 이제 그만하고 싶다.
은지야, 은지야.
네?
힘들면 우리 바람 쐬러 갈까?
아, 네네, 가요.
복학생의 초코에몽.
학점 관리, 자격증 준비, 고학번 타이틀, 알바, 과제, 연애, 어색한 술자리. 아는 사람도 없고 집 가고 싶다.
오빠, 괜찮으세요? 3차 가실 수 있죠?
어? 어? 가야지! 유진이야, 전대. 가야지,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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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취준생의 초코에몽.
토익, 토플, 한국사, 졸업시험, 논문심사, NCS, 자기소개서, 면접. 합격은 언제?
응. 아. 응. 잘 받았어. 응. 나 이제 도서관 가려고. 알겠어.